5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익힘 풀이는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수학익힘책 36쪽, 37쪽인데요. 두 페이지에 있는 문제를 영상을 정지해 두시고 스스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36쪽 제일 위에 있는 내용부터 살펴봅시다. 형과 동생이 저금통에 저금을 하려고 합니다. 형은 가지고 있던 1,000원을 먼저 저금했고 두 사람은 다음 주부터 일주일에 1,000원씩 저금을 하기로 했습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형은 1,000원을 먼저 저금을 했습니다. 형이 모은 돈과 동생이 모은 돈 사이의 대응 관계를 표를 이용하여 알아보세요. 형이 모은 돈, 형은 1,000원을 먼저 저금을 해놨으니까요. 일주일에 다음 주부터 1,000원씩 저금을 한다고 했으니까 일주일 후 2,000원이 되겠고요. 2주일 후 또 1,000원을 더 저금해서 3,000원, 3주일 후 4,000원이 되고요. 4주일 후 5,000원이 되겠죠. 동생이 모은 돈, 처음에 동생은 안 넣었습니다. 일주일 후부터 시작했으니까요. 1,000원, 2,000원, 3,000원, 4,000원이 되겠죠. 따라서 형이 모은 돈, 동생이 모은 돈을 표로 나타내면 이와 같이 찾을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관계를 생각을 해보면 형이 모은 돈은 동생이 모은 돈보다 항상 1,000원이 더 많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형은 가지고 있던 1,000원을 먼저 저금을 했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세로로 진행되는 내용을 보면 형은 그리고 동생은 둘 다 모두 일주일이 지날수록 1,000원씩 더 모은 돈이 늘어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아래 내용을 보면 형이 모은 돈과 동생이 모은 돈 사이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알맞은 카드를 골라 나열해 보세요. 여기서 형이 모은 돈, 이것을 가지고 나타내면 형이 모은 돈에서 1,000원을 빼면 빼기 1,000을 계산을 하면 동생이 모은 돈이 나오죠. 이렇게 식을 세워줄 수 있고요. 왜냐하면 형이 먼저 1,000원을 저금을 했으니까요. 그리고 동생이 모은 돈을 기준으로 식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 동생이 모은 돈에다가 더해주는 거예요. 1,000원을. 그랬을 때 형이 모은 돈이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가지 중에 어떤 식을 쓰더라도 두 가지 식 모두 형이 모은 돈과 동생이 모은 돈 사이의 대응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형이 모은 돈과 동생이 모은 돈 사이의 대응 관계를 기호를 사용하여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우리 수학 교과서에서 기호는 네모나 세모, 동그라미, 별표 다양하게 이런 표시도 되고요. 다양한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형이 모은 돈을 선생님은 동그라미, 동생이 모은 돈을 세모라고 하겠습니다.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면 아까 형이 모은 돈 동그라미에서 1,000원을 빼주면 동생이 모은 돈 세모, 이렇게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죠. 혹은 반대로 동생이 모은 돈을 기준으로 동생이 모은 돈에 1,000원을 더하면 형이 모은 돈이 된다. 이렇게 식으로 세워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호를 사용해서 표현을 하면 식이 훨씬 더 간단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아래 한 모둠에 4명씩 앉아 있습니다. 모둠의 수, 학생의 수를 각각 동그라미, 세모라고 할 때 물음에 답하세요. 한 모둠에 4명이래요. 모둠의 수와 학생의 수 사이의 대응 관계를 기호를 사용하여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여기에 보면 한 모둠에 4명이 앉아 있거든요. 그러면 두 모둠에는 8명이 앉아 있겠죠. 세 모둠에는 12명, 네 모둠에는 16명이 앉아 있습니다. 이 관계를 생각을 해보면 모둠의 수에다가 4를 곱하면 학생의 수가 됩니다. 그렇죠? 한 모둠에 4명씩이니까 여기 4에다가도 4를 곱하면 16이 되겠죠. 반대로 모둠의 수를 4로 나눠주면 아니죠. 죄송합니다. 학생의 수죠. 학생의 수를 4로 나누어 주면 모둠의 수가 나옵니다. 두 가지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어 볼게요. 모둠의 수를 동그라미라고 했으니까요. 모둠의 수에다가 4를 곱하면 학생의 수 세모가 되고요. 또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학생의 수를 4로 나누어 주면 모둠의 수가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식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5번 대응 관계를 나타낸 식에 대한 친구들의 생각입니다. 두 친구의 생각이 옳은지 틀린지 판단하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적어보세요. 지금 여기 4번과 연결된 내용이에요. 준기, 모둠의 수와 학생의 수 사이의 대응 관계는 동그라미 곱하기 4는 세모로 나타낼 수도 있고 네모 나누기 4는 아니죠. <laughs> 세모 나누기 4는 동그라미로 나타낼 수도 있어. 지금 선생님이 나타낸 두 가지 식과 동일하죠. 그래서 이 준기의 생각은 옳습니다. 왜 옳냐면 모둠의 수, 우리가 이것은 뭐 당연한 얘기인데요. 모둠의 수에 4배 한 만큼이 학생의 수와 같기 때문이다. 따라서 모둠의 수의 4배라고 하는 것이 4를 곱해주는 거고요. 반대로 곱셈과 나눗셈, 이 반대의 관계이기 때문에 학생의 수를 또 4로 나누어 주면 모둠의 수가 나오는 것이죠. 다음 지혜, 모둠의 수에 따라 학생의 수는 항상 일정하게 변해. 모둠의 수에 따라서 학생의 수가 항상 일정하게 변한다. 이 말도 맞는 말이죠. 왜 맞는 말이냐면 학생의 수는 항상 모둠의 수로부터 영향을 받는데요. 모둠의 수의 4배 이죠. 학생의 수가 옳다. 이렇게 써줄 수 있죠. 따라서 모둠의 수가 1 모둠 늘어나면 학생의 수는 4명 늘어나는 거죠. 모둠의 수가 10모둠이다. 그러면 학생의 수는 40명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모둠의 수에 따라 학생의 수는 일정하게 항상 변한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수학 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